오늘 영상을 통해서 어, 저희가 소개시켜드릴 프로그램 그리고 학습 방법이 있습니다. 어, 다들 궁금하실 텐데 어, New Paradigm입니다. 어, 지금까지는 이제 어, 특히 미국에서는 버추얼 클래스라는 이제 프로그램들이 이제 한참 이제 유행이 시작이 됐는데 이것들이 사실은 이제 역사가 있어요. 처음에는 이제 대부분 homeschooler들이 또는 학교를 가지 못하는 상황에 있는 아이들이 대부분 어, 이런 방법을 통해서 학습을 하고 이제 학점을 인정받거나 아니면은 과외적으로 이제 어, 부족한 부분을 어, 수학한 공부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예전에는 이제 assignment base라 그래서 어, 이런 한 기관이 이제 저희 같은 이제 그런 이제 여러 가지 교육기관들이 어, 그 학업에 관련된 자료를 주고 그거를 이제 과제로 해서 혼자 해서 이제 제출하는 방법. 그리고 그게 이제 시간에 따라서 어, 인터넷도 발전이 되고 이제 아이티들이 이제 발전이 되다 보니까 그것들이 이제 녹화되는 그런 이제 브이오디 비디오 방식으로 해서 계속 리플레이해서 이제 보는 그런 수업 방식이 있었습니다. 저희가 소개시켜드릴 방법은 어, 버추얼 클래스이긴 한데 어, 이런 과거의 부분들, 학습 방법들이 사실은 불편하거나 아니면 비효율적인 방법이 많았습니다. 그 부분을 보완하고자 일 대일로 과외 학습을 하되 온라인 인터넷상에서 과외 학습을 합니다만 저희는 실시간으로 화상으로 과외 학습을 할 수 있도록 어, 하는 프로그램을 런칭을 해서 소개시키도록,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 영상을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좀 서두가 너무 긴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네, 역사를 좀 이해를 해주셔야 돼서.
근데 이제 일단은 이제 그 보통 이제 부모님들이 그 온라인 학습이다라고 하게 되면은 어 옛날에 그 우리 메가스터디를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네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메, 그렇죠.
네, 엠사. <laughs> 네.
메가스터디가 이제 최초로 이제 그 최초는 아니지만은 이제 그 크게 반응을 갖다 일으켰던 게 이제 이천 년대 초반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천 년대 초반에 이제 브이오디로 이제 그 공부를 하고 온라인으로.
네.
그리고 지금도 이제 브이오디죠.
네.
이천이십 년이 됐는데도.
네.
그래서 이제 거의 한 이십 년 동안 온라인 학습 이꼬르 브이오디.
네. 네.
예, 이렇게 뭐 동영상을 보고 이제 자기가 알아서 공부하는 그런 셀프 학습이 이제 대세였죠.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어 그동안은 이제 왜 그 뭐 지금처럼 어 그 일 대일로 실시간으로 이제 화상을 보면서 공부를 할 수 없었는지, 그것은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아시다시피 이제 크게 보면은 제가 볼 땐 두 가지 부분이에요.
네. 네.
첫 번째는 이제 비용적인 부분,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어 기술, 어 기술적인 부분이죠.
네, 기술력. 네.
그래서 이제 지금은 이제 뭐 파이브지 시대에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이제 통신 장비 시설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어, 옛날과는 다른 느낌을 이제 가져갈 수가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공부하는 방법이 좀 더 더 진보됐다라고 이제 어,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그 다행스럽게도 이제 저희가 이런 공부를 시키다 보면은 학생들이 더 잘 알아요.
네.
어, 더 잘 알아서 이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굉장히 호응이 좋고, 어, 그런데 이제 부모님들은 이제 온라인 학습 시킨다 그러면은 이제 브이오디를 생각을 먼저 하시거나 아니면은 온라인 학습한다 그러면은 아, 이거 우리 애가 과연 그 뭐 제대로나 뭐 면대면으로도 힘든데 뭐 인터넷 보면서 이게 가능할까 뭐 이렇게 이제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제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우리가 이 부분을 조금 어 약간이나마 좀 시원하게 좀 어 안내 드리고자 아, 촬영하는 겁니다.
음, 맞습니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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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어, 이 프로젝트 이름이 바로 킴튜터입니다. 그래서 어, 킴튜터 프로그램을 이제 저희가 런칭을 했고, 어, 이 킴튜터 프로그램을 통해서 과연 그럼 킴튜터가 뭔가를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킴튜터는요, 이제 저희가 이제 런칭한 온라인 플랫폼이고요. 쉽게 얘기해서 어, 우리 학생에게 필요한 과목 또는 test prep, 이런 공부하는 그 과목의 과외 선생님들을 적당하게 배정을 하는 플랫폼입니다. 그리고 어, 강의 학습의 방법은 어, 현재로서는 이제 스카이프나 줌, 이제 대부분 스카이프가 더 대중화가 돼 있어서 스카이프를 통해서 이제 온라인으로 일 대일 실시간 면대면, 온라인상 면대면 버추얼로 어, 수업이 진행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렇다면 왜 학생들은 조금 어, 진보적인이라는 표현을 할까요? 좀 유행을 좀 빨리 받아들이는 학생들은 왜 과연 어, 저희 같은 킴튜터를 통해서 어, 선생님들을, 적정한 선생님들을 배정을 받고 과외 수업을 온라인상으로 하는지에 대해서 어, 크게 좀 몇 가지를 잡아봤는데, 자, 첫 번째 이유는요, 효율성입니다. 어, 학원 통학거리, 그리고 어, 사실은 이제 뭐 라이드 문제도 있을 수도 있고, 이런 부분을 어, 다 빼고 학생이 원하는 장소에서, 대부분 이제 집에서 안전하게 이제 집에서 수업을 많이 하죠. 원하는 장소에서 원하는 시간에 약속을 잡고 수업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효율성이 일단 높고요. 그리고 꼭 컴퓨터, 뭐 애플사의 뭐 기기들, 아니면은 뭐, 아, 뭐 삼성사의 기기들, 뭐 이런 부분들에서 멀티 기능으로 사실은 수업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다, 이런 부분도 있고, 그리고 놀랍게도 스카이프 수업, 이 면대면 수업을 온라인으로 버추얼로 화상으로 라이브로 하다 보니까 어, 학생들도 그렇고 오히려 강사분들도 더 집중해서 우리 학생에게 수업을 진행하는 부분들이 저희가 실질적으로 현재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업의 몰입도라든가 집중도가 높다라는 피드백을 공통적으로 받고 있고요. 이 부분이 어? 정말 그러네? 라는 이런 반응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이 부분은 좀 제가 그 부연 설명 좀 더 더 해드리면은 어, 보통 이제 오프라인에서, 즉 이제 그 면대면으로 이제 학습하는 경우에는 선생님이 이제 학생이랑 이렇게 일대일 공부를 시키면서 뭐 하나 주고, 어, 뭐 하나 주고 너 이거 좀 풀어봐.
네네.
내지 아니면 뭐 하나 주면서 자기는 전화를 어, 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밖에 나와서 뭐 커피를 타 먹는다거나 아니면은 좀 자기 시간을 좀 가져요. 그리고 이제 학생이 다 풀었으면 줘봐 하면서 이렇게 천천히 나갈 수가 있는데, 스카이프 수업은 화면 안에서 서로 간에 집중을 해서 공부를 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다른 시간을 어, 할 수가 없어요. 공부하는데 뭐, 어, 내 잠깐 커피 좀 어, 타먹고 올게. 이게 마, 이게 말이 안 되는 때문에 어, 실질적으로 학생과 선생님이 초강도의 고난이도의 집중을 이 화면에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어, 오프라인 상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제 그 면대면으로는 하루에 뭐 세 시간, 네 시간, 제가 일곱 시간까지 하는 일대일 선생님 봤는데요.
네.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학생도 일곱 시간 이렇게 가르, 뭐 앉아서 공부할 수 있고, 선생님도 일곱 시간 이렇게 어, 서서 이제 뭐 같이 앉아서 이렇게 이제 어, 얘기할 수 있는데, 어, 그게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제 어, 그러니 얼마나 루즈하겠어요. 그런데 이제 반대로 어, 스카이프 수업은 두 시간 이상 하는 분을 저 거의 못 봐요. 그래서 두 시간 동안 선생님이 그 화면을 보면서 집중하면서 수업을 하려고 그러면은, 아우, 그거 정말 대단한 어, 고충이기 때문에 그 세 시간 한다? 그것이 굉장히 힘들죠. 그래서 짧은 시간에 어, 고난이도에 집중을 할 수 있는 수업 방법이 바로 이 방법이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네. 고농축의 양질의 수업을 적절한 시간에 끝낼 수 있다라는 게 이제 포인트입니다. 자, 그렇다면 좀 사례들을 좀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저희와 어, 계속 수업을 이제 꾸준히 과거부터 어, 이제 이 스카이프 수업을 통해서 어, 수업을 했던 사례를 보면요. 첫 번째는 이제 제주국제학교, 이제 우리나라에 있는 제주국제학교에 입학을 위한 준비를 하는 학생들, 그리고 이미 저희를 통해서 또는 이제 자가적으로 학교를 합격해서 뭐 스프링 브레이크라든가 아니면 심지어는 학기 중간에도 스카이프를 할 수 있는, 어, 스카이프 수업을 할 수 있는 환경에 있는 학생들은 이제 교과 과정의 이런 서포트 과정, 이런 부분들을 이제 저희한테 과외 선생님을 어, 배정받아서 이 방법으로 수업을 어, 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 아이들이 네, 실질적으로 저희한테 이제 과외를 받기 전에 뭐 C, 뭐 B 받은 과목들을 이런 어, 내신을 같이 서포트 받고, 그리고 또 뭐 중간고사라든가 퀴즈라든가 이제 기말고사 같은 그런 시험을, 학교 이제 내신 시험을 준비함으로써 과외 선생님들한테 과외를 받기 때문에 이 부분들이 다 A 성적으로 어, 바뀌는 어, 이런 실질적인 케이스들을 저희가 많이 보곤 합니다.
제주는 사실은 그 기숙하는 학생들이 있고 이제 홈스테이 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어 수업을 온라인으로 하다 하는 것을 이제 기숙에서는 사실은 조금 힘들고요.
다가와요. 네.
예, 그래서 이제 홈스테이 쪽에서 이제 많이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반대로 이제 그 미국 보딩스쿨 같은 경우에는 어, 대부분 그 기숙사에서 이제 스카이프 수업을 하죠, 학생들이.
네. 네.
그래서 어, 거의 뭐 중국인 학생들 같은 경우는 아예 뭐 스카이프 수업으로 뭐 하루에 뭐 두세 시간씩 계속 한다가 라고 이제 저는 어, 얘기 듣고 있고, 한국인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 학생들 같은 경우는 저희가 성적이 만약에 좀 부족한 학생들이 있다 그러면은 어떤 경우냐면은 이제 작년 겨울인데 C가 나오는 학생이 있었어요.
네. 네. 네.
수학에 있어서. 그래서 저희가 이제 어, 달라붙어 가지고 이제 한 달 좀 넘게 이렇게 수업을 해줘서 이제 A까지 이렇게 끌어올린 학생이 있습니다.
네.
미국은 그 성적이 이렇게 계속 꾸준히 나오기 때문에 우리나라처럼 뭐 일 년에 한두 번 나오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래서 이제 이 방법 자체를 여러분들이 이제 좀 아신다 그러면은 지금처럼 이제 조금 어 외출하기 힘든 시기 또는 이제 어디에 가려고 조금은 이제 좀 머뭇거리는 시기에는 온라인 학습으로 충분히 어, 대처할 수 있다는 것을 이제 말씀드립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제 여기까지는 전반적인 이제 이런 온라인 버추얼 클래스고 저희 킴튜터가 어, 이 방식으로 수업을 한다라고 해서 이제 시스템적인 부분을 설명드렸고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하는 이 킴튜터 이 프로젝트가 어, 어떤 부분이 장점이 있나를 좀 짚어드리면요. 자, 첫 번째는요. 어, 킴튜터 그 온라인 플랫폼 안에서 학생들이 저희의 이제 킴튜터의 이제 사이트 오시면 선생님들에 관련된 정보가 다 나옵니다. 뭐 프로필, 어, 프로파일이라든가 아니면 가르치는 과목, 또 역으로 과목을 내가 필요한 과목을 선택해서 검색하다 보면 그 과목을 가르칠 수 있는 선생님들의 이런 선생님들 리스트가 나옵니다. 그러면 그 선생님들 프로파일이나 이런 부분을 보고 학부모님 또는 학생들이 직접 아, 이 강사님 나랑 케미가 잘 맞겠다 라고 하는 선생님들을 직접 선택을 해서 컨택을 해서 수업이 잡힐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고요. 자, 두 번째로는 어, 학교를 나는 지금 현재 다니고 있고 그게 이제 우리나라 국내든 국외든 뭐 미국 보딩이든 어, 또는 우리나라 일반이든 수업을 이제 다니고 있는데 그 내가 필요한 교과목에 좀 내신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과외적으로 서포트를 받고 싶다라는 공부도 할 수 있지만 저희 아시겠지만 학점, 미국 학점을 취득을 할 수 있는 어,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킴튜터 안에서 내가 어, 나는 유학을 준비할 거예요. 또는 어, 나는 이번에 학기에 이, 이 학점이 조금 망그러졌는데 나는 내가 미국 대학이나 이런 대학을 지원할 때 또는 내가 보딩 스쿨이나 다음 레벨의 학교를 진학을 할 때 내신을 뒤집을 수 있는 학점을 딸 수 있는 프로그램도 이 킴튜터를 통해서 과외 형식으로 학점을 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 저희 킴튜터만이 갖고 있는 특이점이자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제가 이제 학점 취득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면 일단 킴튜터 안에서 할 수 있는 이 학점 프로그램은 미국의 어, 보딩 스쿨이 이제 여러 개가 있는데 어, 대략적으로 한 삼백팔십 개 정도가 되는데 Top 오십 위권의 보딩 스쿨하고 어, official하게 정식적으로 어, 학점 인증 계약이 체결이 되어 있고요. 이런 부분은 이제 저희한테 contact해 주시면 이제 더 세세하게 이제 보여드릴 것들도 있고. 자, 그래서 어, 킴 튜터가 갖고 있는 이 장점, 어, 제가 말씀드린 두 가지, 학생과 또는 학부모님께서 강사분들을 직접 contact할 수 있고, 그리고 케미가 잘 맞을 것 같은 강사분들을 선택할 수 있다라는 점과 또 저희 킴 튜터의 학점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학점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학점 취득을 할 수 있다. 요 두 가지가 저희만이 갖고 있는 exclusive하고 그리고 또 signature인 장점입니다. 자, 이 영상을 통해서 어, 킴튜터 및 뉴 패러다임의 효율적인 프로그램 어, 관련된 정보를 잘 숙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언제든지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저희에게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